네, 안녕하세요. 라르고TV입니다. 오늘은 실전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단타 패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단타 매매가 어렵게 느껴졌던 분들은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패턴 꼭 공부하시고 실전에 한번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일단 레이저옵텍이라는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한가에 도달한 종목인데 이때는 제가 습관적으로 분봉을 먼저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분봉을 통해 확인해야 되는 것은 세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로는 상한가를 닫고 나서 종가까지 쭉 유지가 되는 패턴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닫고 나서 잠시 풀었다가 바로 닫는 케이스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2번은 세력들이 물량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만드는 패턴이다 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3번은 상한가를 닫았다가 풀었다가 닫았다가 풀었다가 반복적으로 진행되는 패턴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건 세력들이 개입을 하지 않은 상태를 의미하는데 우리가 상한가에 도달한 종목을 매매하기 위해선 이 1번, 2번 패턴일 때만 매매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패턴에 의해서 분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9시 38분에 상한가를 닫고 나서 한 번도 풀리지 않고 종가까지 잘 유지가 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일봉으로 넘어가서 우리가 매집봉이나 이동평균선, 매물대, 거래대금을 살펴보면 되는데요. 제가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차트를 좁게 볼 수 있어야 되고요. 넓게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좁게 본다는 건 최근 한두 달 이내의 차트를 의미하는 것이고, 넓게 본다는 거는 1년에서 3년치의 차트를 모두 분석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말 그대로 지금 자리에서는 상한가의 위치가 어디인지, 거래대금이 얼마나 실렸는지, 이동평균선의 배열 상태는 어떠한지를 체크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넓게 본다라는 것은 매물대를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물대를 통해서 우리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잡는 훈련을 할 겁니다. 자, 일단 좁게 봤을 때 어떤 패턴인지, 상한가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가가 8,320원입니다. 여기에 상한가 마무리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거래대금이 280억 정도 들어왔습니다. 여기서는 그렇게 큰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그냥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상한가에 도달했구나, 이동평균선을 돌파했구나 정도만 체크하시면 되는데 12월 달에 윗꼬리가 길게 달린 캔들이 하나 보입니다. 그리고 거래대금도 많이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매물대일까요? 아니면 매집봉일까요? 가끔 가다가 매물대와 매집봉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건 매물대가 아니라 매집봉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매집봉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세력이라는 집단이 물량을 확보할 때 만드는 캔들을 의미하는데, 세력들은 결국 바닥 구간에서 물량을 매집해서 개인 투자자에게 비싸게 물량을 넘기는 집단이죠. 그러기 위해서 물량을 매집해야 되는데 그때 쓰는 방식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박스권에서 물량을 싸게 담는 방식이 있고요. 두 번째는 악재를 터뜨리는 겁니다. 말 그대로 종목에 악재가 나온다면 주가가 이렇게 빠지겠죠. 그러면 이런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다시 올리는 겁니다. 마지막은 제가 방금 설명드린 매집봉인데, 일봉상으로 이런 캔들이 나온다는 것은 우리가 분봉상으로 어떻게 해석할 수 있죠? 주가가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올랐다가 다시 빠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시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종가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고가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의문이 드실 겁니다. 왜 세력들은 여기 있던 주가를 여기까지 올렸을까? 이런 의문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정답은 간단합니다. 결국 앞에 물려있는 사람들의 물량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 이런 캔들을 만드는 겁니다. 제가 더 쉽게 말씀드려 볼게요. 12월 달에 캔들을 보시면 5,830원에 시작해서 7,080원까지 올라갔다가 6,140원 마무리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7,080원까지 왜 올렸을까요? 앞에 물려있는 사람들의 물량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차트를 해석하실 때 거래대금 실린 윗꼬리 달린 매집봉 캔들이 보인다면, 아, 지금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구나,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차트를 좁게 봤을 때 해석할 수 있는 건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일단 121선을 돌파했고 상한가가 지금 8,320원에 위치해 있다는 것이고요. 거래대금이 280억 정도 들어왔다는 사실과 윗꼬리 달린 캔들, 즉 매집봉이 하나 보인다라는 겁니다. 이 캔들이 보이고 나서 상한가에 도달했다라는 것은 세력들이 이제 물량을 어느 정도 매집하고 한 차례 더 올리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전체적인 메커니즘을 여러분들이 한번 더 기억하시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좁게 봤으면 넓게 봐야겠죠. 넓게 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죠? 매물대를 본다라는 겁니다. 매물대를 왜 보나요? 정확한 매도 타점을 잡기 위해서입니다. 이 정확한 매도 타점 잡는 방법 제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가가 8,320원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입니다. 그런데 앞에 거래대금 들어온 구간을 보면 4월 말부터 6월 말까지입니다. 이 구간이죠. 박스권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대략적으로 8,500원부터 11,500원까지 박스가 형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박스가 형성되었다라는 것은 이 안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수를 하고 물린 상태로 있다라는 거죠. 조금 싸게 담으신 분들은 8,500원 이런 구간에서 담으셨을 거고요. 높게 담으신 분들은 11,400원까지도 매수하셨을 겁니다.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면 이 안에서 9,000원도 있을 거고요. 9,500원, 10,000원. 촘촘하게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분들은 당연히 주가가 올라갈 줄 알았는데 예상과는 다르게 주가가 올라가지 않고 어떻게 됩니까? 빠집니다. 주가가 6,000원까지 빠지고요. 5,000원까지 빠지고 4,660원까지 12월 9일에 찍고 나서 다시 올라왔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매물대가 형성된 과정을 왜 말씀드렸을까요? 결국 오늘 상한가에 도달했고 다음날 시가 갭이 뜨기를 많은 개인 투자자가 기대할 겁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어느 정도 확보한 상태이기 때문에 갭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은데, 갭이 형성된다라는 것은 곧 매물대에 진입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약 반년 이상 물려있던 개인 투자자가 하루아침에 눈 떠보니까 본인의 평단까지 와 있습니다. 여기서 싸게 담으셨던 분들은 수익 구간까지 들어왔을 수도 있죠. 자, 그러면 팔고 싶은 욕구가 더 강하게 생길까요? 아니면 수익 보고 싶은 욕구가 생길까요? 무조건 팔고 싶은 욕구, 본전 심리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이런 구간에서 담았다가 올라가는 거면 여유롭게 기다릴 수 있지만 이분들의 심리 상태는 그렇게 여유롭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반년 이상 물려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갭이 높게 뜨면 이런 종목은 시가에 들어가기가 조금 까다롭습니다. 여기 있는 물량이 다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갭이 낮게 뜰 때는 우리가 한번 진입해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갭이 높게 뜬다면 우리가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양, 음, 양이나 혹은 양봉, 도지, 도지, 양봉이나 양봉, 망치, 양봉이나 급등주 패턴을 확인하고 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패턴을 확인하기 위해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다음날 거래대금이 무조건 많이 들어와야 됩니다. 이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와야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사람들의 물량이 나왔는지 확인하기 위한 겁니다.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오면서 음봉이 나왔다라는 것은 앞에 있는 사람들의 물량과 바닥 구간에서 싸게 담았던 개인 투자자의 차익 물량이 나왔음을 의미하기 때문에 다음날 우리가 충분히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옵니다. 따라서 우리가 시가 매매 관점으로 접근하려면 갭이 낮게 뜰 때 접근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갭이 높게 뜬다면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눌림 캔들과 거래대금을 확인하고 정확한 타점을 잡고 눌림 매매 관점에서 들어가는 게 바람직한 패턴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유일에너테크라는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상한가에 도달한 종목이니까 분봉을 먼저 살펴봐야 되는데요. 이때 보시면 상한가를 닫고 나서 한 번도 풀리지 않고 종가까지 잘 유지가 된 모습입니다. 1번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때는 우리가 상한가 매매를 접근해 볼 수 있는데 일봉을 통해서 이동평균선과 상한가 위치, 거래대금, 앞에 매물대를 살펴봐야 된다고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죠. 제가 하나하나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까와는 다른 게 상한가가 연속으로 나왔습니다. 어제 상한가가 한번 나왔고요. 오늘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까는 121선을 돌파하는 자리였는데 지금은 돌파하지 못하고 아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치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걸 꼭 기억하시고요. 오늘 1956원 종가 마감했습니다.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세력들이 확실히 개입을 해서 물량을 가지고 주가를 올리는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앞에 보시면 2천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2월 7일에 2천만 원이라는 거래대금이 들어왔고요. 2월 6일에는 4천만 원, 7천만 원. 평균적으로 거래대금이 1억도 안 들어오던 종목이 하루아침에 140억이 들어올 수 있는 논리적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세력들의 개입 말고는 설명이 안 됩니다. 이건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차트를 이제 넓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넓게 본다라는 것은 결국 매물대를 확인하기 위함인데 여기 보시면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죠. 이건 매집봉이 아니라 매물대입니다. 거래대금도 많이 들어와 있고요. 자, 가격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대략적으로 2,100원부터 3,350원까지 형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많은 개인 투자자가 들어왔다라는 거고요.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이때 매수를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분들의 예상과는 다르게 주가가 올라가지 않고 엄청 많이 빠집니다. 1,500원까지 빠졌으니까 고가권에서 매수하신 분이라면 마이너스 50% 이상 손실이 찍혀있는 상태일 겁니다. 자, 그러다가 다시 상한가가 연속적으로 올라왔습니다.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기서 매수했던 분들이 지금 팔려고 할까요? 아닙니다. 당연히 기대를 하겠죠. 상한가가 연속적으로 나왔는데 굳이 매도할 필요성을 못 느낄 겁니다. 자, 그런데 2750원 이상에서, 즉 비싸게 매수하신 분들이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어떨까요? 팔고 싶겠죠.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시가에 들어갈 수는 있는데 갭이 높게 뜨면 안 됩니다. 갭이 낮게 뜰 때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데 아까 레이저 옵텍보다는 우리가 조금 널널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레이저 옵텍은 121선을 돌파하는 자리였는데 지금은 돌파하지 못하고 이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디테일한 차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상한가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 이동평균선의 배열이 어떠한지를 꼭 분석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디테일한 차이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 나인테크라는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레이저옵텍과 조금 비슷한 흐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약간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이 종목도 121선을 돌파하는 거래대금 실린 상한가가 나왔고요. 나인테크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래대금 실린 상한가가 121선을 돌파한 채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앞에 개인 투자자의 매수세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세력들의 매수세가 아니라 싸게 담았던 개인 투자자의 매수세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차트를 좁게 볼 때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 싸게 매수해서 오늘 상한가 갈 때 매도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아직 매도하지 않고 홀딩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날 갭이 높게 뜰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이분들의 물량이 나오면서 장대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시가에 들어갈 수 있고 눌림 매매로 들어갈 수 있는데, 시가 매매에 들어가는 것보다 눌림 매매에 들어가는 것이 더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 제가 어제 SMG 엔터라는 종목을 통해서 자세히 말씀드렸지만 시가에 들어가게 된다면 변동폭이 되게 심합니다. 만약 여기서 시가 갭 뜨고 나서 바로 올라간다면 전혀 문제될 게 없지만 세력들이 주가를 흔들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변동폭이 더 커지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시가에 들어가기보다는 거래대금과 윗꼬리 달린 캔들을 확인하고 종가 기준으로 수평으로 눌릴 때 단기 스윙 관점에서 들어가는 게 확률이 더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앞에 매물대를 보면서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어야겠죠. 앞에 보시면 이건 개인 투자자가 물린 거고요. 가격적으로 분석해보자면 2,600원에서부터 3,350원까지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음날 시가갭이 뜬다면 이 물량까지도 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되게 많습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의 본전 물량, 여기 있는 사람들의 차익 물량. 그러면 거래대금이 당연히 많이 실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거래대금과 윗꼬리 달린 캔들 종가상으로 지지하는지 확인하고 단기 스윙 관점에서 들어가는 것이 더 좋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 다음 종목 애니젠이라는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거래대금 실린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거래대금이 실리면서 장대 음봉이 나왔다라는 것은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고 나갔다라는 신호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두 가지 패턴으로 또 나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U자형 패턴이 있고요. V자 패턴이 있습니다. 이 둘의 핵심 원리는 비슷합니다만 약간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횡보 기간이 길면 U자 패턴이라고 할 수 있고요. 횡보 기간이 짧으면 V자 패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패턴일까요? V자로 보는 게 맞죠. 빠졌다가 바로 반등하는 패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때 우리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제가 지난번에는 이 장대 음봉의 시가 라인을 돌파할 때 들어가면 확률이 높은 패턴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가 조금 다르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보시면 이동평균선은 크게 두 가지 배열이 있습니다. 정배열이 있고요. 지금처럼 역배열이 있습니다. 이런 역배열 구간에서 이동평균선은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애니젠이라는 종목은 넘어야 할 산이 되게 많은 겁니다. 일단 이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고 나간 이 시가 라인을 우리가 돌파하는 것을 먼저 확인해야 되고요. 이게 첫 번째 산입니다. 그리고 21선 돌파해야 되고요. 그 다음 60, 120 제일 중요한 장기 이평선을 돌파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우리가 장대음봉의 시가 라인을 돌파했다라고 해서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안전하게 60, 120 라인을 확실하게 돌파하는 것을 보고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패턴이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빼고 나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여기서 박스를 만들면서 개인 투자자의 물량을 확실하게 덜어내고 이렇게 올라가는 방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패턴만 기억해 놓고 나중에 장기 평선을 돌파할 때 장중매매나 종가매매, 시가매매 관점에서 접근하면 된다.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패턴들은 제가 다 말씀드렸고 실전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패턴들이니까 꼭 여러 번 반복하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오늘 패턴 내용이 잘 이해가 안 가거나 추가적인 정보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무료 차트 공부방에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아침에 장 초반 주도주 후보군을 말씀드리고 있고요. 차트 분석 자료까지도 말씀드리고 제가 실제로 매매한 영상까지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내용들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링크 올려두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도움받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린이 분들은 왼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실전 단타 기법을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